<laughs> 야, 우리 오늘 <laughs>
렌즈 이런 거 좋아 잘하잖아.
아, 그래?
블로거.
렌지야, 이까오가 talking 좀 해봐.
Where are we going?
Uh, we're going to uh, Dumaguete, guys, and
야, 두마게티 두마게리! 몇 번째냐 우리 오늘? 네 번째인가? 첫 번째가 카모테스,
우리의 여행?
두 번째 시키고 세 번째네요.
두 번째가 시키오르, 지금 세 번째인가?
네.
세 번째 여행지 두마게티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차를 끌고 일단 오슬롭으로 넘어가서 우리 엔젤이 고래상어를 보지 못해가지고 어, 고래상어를 일단 try를 해보고 사람이 많다, 잠깐만, 사람이 많다 하면은 릴로안으로 가서 두마게티로 바로 빠질 예정입니다.
이분이요.
아, 벨트
두마게티 가면 뭐하죠 우리?
다이빙 하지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시키오르 갈 때도 보홀 배를 못 끊으면 못 간다고 했는데 이번에도 찾을 데가 없으면 다시 세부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제발 그러지 않기를 바라면서 다들 벙어리인가요?
나 어떻게든 찾아내겠습니다.
나만 얘기하나요?
난 어떻게든 찾아낼 거야.
<laughs>
주차를 할 데가 없어요?
어, 주차를 할 데가 없을 수 있어.
왜?
그리고 렌지야, 어때? How do you do? 아니, how do you do? <laughs>
How do you do?
How about, how about
How, how about your feelings with us? Travel, for travel.
Very important.
maybe 도끼도끼?
Pwede speaking Bisaya. <laughs>
나,
까랑깜바.
나,
kanang kuan ba?
<laughs>
어.
나,
One.
나.
지금 굉장히 기분 좋은 거야, 렌지 지금.
Unsa ikaw feeling?
Lingaw ka?
링아오?
Lingaw? No, lingaw eh.
Lingaw? Wala pa?
Ako feeling ba nga I I feel more enjoy ba?
Mga
<laughs>
굉장히 기분 기모찌한 거야 지금 얘.
우리 렌즈가 지금 호핑에 빠지다에 얼마나 일했죠?
나보다 한 달 더.
얼마나 일했죠? 그럼? 삼 년 일했나?
그 한국말로 하면 못 알아듣지.
How many months you work?
How many months?
Ikaw, trabaho ba dire?
Year eh?
Hopa.
Maybe three years na eh.
Pila ka years? Three years?
twenty twenty-three maybe.
Lagi, happy, happy three years, diba?
Oh, twenty-two?
Without,
twenty-two.
twenty-two.
without extra ba?
Ikaw ten.
Ah,
ten. 어, 아, October start.
ako extra ba?
아니.
If with the extra more, more than three years, diba?
Ako start extra ma'am ako fourteen.
어.
아니, 이 오빠 hopping.
Oh, mo pa ako extra before.
오빠 hopping은 fourteen에서 starting했어?
어.
Hmm.
뭐야?
Very 두가이야.
Dugay na eh. Ako age fourteen.
Regular starting이
twenty twenty-two October.
어,
내가
November.
almost three years야?
Ako가 November야.
Ako November sixteen. Ah, October, November sixteen.
그거 너 October야.
어, anyway.
Ako가 November야.
아무튼 오래 일했구만.
음.
하지만 성격은 변하지 않았죠?
음.
아니, 옛날엔 더 밝고 귀여웠는데, 아니야, 옛날에 더 밝고
똑같죠? Shy boy였지, shy boy.
옛날엔 귀여웠어.
귀여웠는데, 요즘에는 뭔가
우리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얼마나 가야 되죠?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지금 시간이
지금이 두 시 삼십일 분이에요.
두 시 삼십일 분. 한 도착 예정 시간 다섯 시 정도 봅니다.
예.
두 시간 반 정도 걸리겠지? 천천히 가면 세 시간 걸리지?
어, 천천히 가면 세 시간이에요.
차가 언제 퍼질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차가 이천십육 년도 거예요.
근데 한국 십육 년도랑 Philippines 십육 년도랑 다르기 때문에 잘 이거는 advance가 여기서 적용, 적용됩니다.
그치.
Advance.
그치. 한 십오 년 됐다고 보면 되죠. <laughs> 차가 퍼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퍼지면 유튜브 각 나오죠.
이게 아, 퍼지면 나는 렌지랑 세부로 돌아오고 두 명은 가. 계속 가 그냥.
차를 가지고
나는 차를 가고 세부로 다시 돌아오고 두 명은 <laughs> 버스 타고 그대로 다시 내려가.
<laughs> 이산가족이 되는 거네요.
음.
여러분, 저희의 두마게티 여행을 기대해주세요.
성공을, 성공을 기원합니다.
고고고! 고고고!
지금은 정확하게 세 시 이십구 분, 차를 달린 지 약 한 시간 정도 지났고요. 저희는 깔깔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왔죠?
아, 아, 이제 반 왔어요.
앞으로 한 시간 반만 달리면 되겠는데? 그치?
음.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길이?
아니요.
지금 앞에 Oslob 차량들이 엄청 빨리 달리고 있어요.
응.
어우야. 근데 우리 차량이 지금 <laughs> 상태가 안 좋아서 <laughs> 지금.
저희도 마음만은 벌써 도착했어요.
내가 옛날에 여기 살 때, 여기에 모알보알 살 때 이쪽에 그게 있었어. 그 면허 시험장.
어.
그래서 나는 여기서 처음에 면허증 발급받았거든. 그리고 우리가 만난, 만난 첫 만남이 첫 만남 아니야?
천만 원이지.
오스맨이야?
어, 오스맨 응.
그지? 좀 가면 해변도로가 나와.
맞아.
거기가 이뻐. 지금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그지?
다섯 시 반 돼야 될걸요, 이제?
지금 시간이 시간이
보이려면? 아, 세 시 반.
어, 이거 시간 맞춰놨네.
세 시 반이야.
시간.
괜찮지만 해요.
제가 수전증 있는 게 아니고요. 차가 안 내리는 거예요.
차가 승차감이 좋아.
어. 아, 얼마나 잘 자고 있어요.
어, 그래?
자, 잘 자고 있어.
저희 이제 첫 번째 도착지 Oslob에 도착했습니다. 해가 뜬다 그래가지고 일단 일출을 보러 오겠습니다. 어디서 해 뜨지? 와, 이 시간에 사람이 엄청 많아요. 비수기를 했나요? 야, 누가 세부 비수기를 했어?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너네 굉장히 지금 좋다. 느낌 좋다. 한 명의 홈리스와 한 명의 허수아비와 <laughs> 한 명, 아, 땀시. 한 명의 땀시. 네, 세 친구. 하나, 둘, 셋 하면 뒤를 돌아봐 주세요. 하나, 둘, 셋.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근데 그거 알아요? 놀러 갈 때마다 제가 비디오를 찍고 있는데 한 번도 업로드를 하지 않았다는 거. 소름. 소름.
바다 물 색깔 예술이다 진짜. 진짜 물 색깔이 예술이야. 위, 우리는 여기 선착장에서 저기 약 막탄으로 치면 올랑고 거리만큼을 갑니다. 이십오 분 정도. 그러면 바로 두마게티. 그리고 티켓을 보니까 저희는 차가 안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차가 되지, 되지 뭐예요.
야, 이게 뭐냐? 기남통. 와인대시. 기남통으로 해놨어. Regular passenger 백삼십 페소고요. 여기는 오픈 에어컨입니다. 오픈 에어컨. 굉장히 쾌적하고요. 굉장히 시원하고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 색깔 한번 보여주세요. 물 색깔. 어? 여기 두마게티 도착했고요. 이 차들을 지나쳐서 저기 제일 구석에 있는 이브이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굉장히 덥네요. 굉장히 더워요. 가볼게요. 가볼게요. Excuse, excuse.